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바로 미스틱 중대 자기소개 이중대 돼지 꿀꿀. 이거 누가 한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맞는 말이에요. 자, 아무튼 제가 이제 해킹이 지금 한 삼만 이천칠백 번째인데 비번을 안 바꾸네요. 비번을. 자, 한번 보시면 누적 플레이 타임. 오, 이거 뭐 최근에 접속을 굉장히 많이 했었네요. 꾸준히 접속을 해가지고 누적 플레이 타임을 열네 시간 삼십 분. 마지막 정카박은 뭐 나한테 까라고 이게 놔둔 건가 혹시? 제가 받아가지고 한번 좋은 걸 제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카박 <laughs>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차! 중대한테는 저 스펙터가 없을 거예요. 어우. 자, 그리고 뭐 잠금이 되어 있는 게 꽤 많네요. 중대의 뭐 자랑거리들, 예, 그런 거로 보면 되는데 거의 다 대장차들 다 있네요. 파라곤, 백기사, 흑기사, 황금기사, 와, 블랙 배틀라인, 와, 헬로키티 스쿠터 S. 아니 이거 옵션이 왜 있다고요 이거? 아이템전에서 바나나 아이템 대신 물질의 아이템 사용하는 그 옆에 보이는 암흑 골머리. 여러분들 중대는 물거리를 몰라요. 아이템을 진짜로 못하는 아이인데 괜히 좀 아이템에도 이제 좀 이게 소질이 있다, 그런 걸 이제 보여주고자 즐겨찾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중대가 이게 자꾸 해킹을 당하다 보니까 내가 아무 짓을 안 하니까 얘가 그 해킹의 무서움을 잘 몰라. 아, 이거는 삭제를 하라고, 이거 삭제를 해줘야 돼 이런 거는. 아, 그, 예, 그래도 파라곤은 좀 그렇죠. 오케이, 쥐도새도 모르게 기계상어 X. 야, 이런 거 삭제해도 몰라. 와, 이거 왜 바로 삭제되네 이거? 맛을 보자. 하나 좋은 거 뽑아줄까 중대? 보자, 드래곤 세이버 X 하나 뽑아주면 되겠지? 보자, 드래곤 세이버 X 나올 때가 됐는데. 어허, 하나만 줘라 재윤이 형, 하나만 줘라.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흑기사 X 꽤 많은 흑기사를 뽑았는데 요거 이제 돌려가지고 제가 고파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게 하나 뽑았었던 스펙터 X까지 해가지고 하! 오! 아우. 자, 제가 완벽하게 살렸습니다. 네, 레전드 엔드 하나도 없었죠? 제가 뭐 종류별로 잘 뽑아놨어요. 자, 근데 상점에 가보시면 중대 전재산이 이제 오천구백팔십사 코인에 오백 원 있습니다. 예, 루치도 얼마 없네. 육십오만 원 밖에 없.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불쌍하냐 이게 계정이? 루치 카드도 하나도. <laughs> 아니 무슨, 야, 이거 뭐하는 계정이야 이거? 왜 이렇게 불쌍해 이거? 선물함에 가보시면 썰매 끄는 중대 팬이에요 오빠. 썰매 끄는 중대가 누구야? 아, 본인. 아, 네, 본인이에요. 본인이 본인한테 팬이다, 팬이다 오빠. 이런 변태 같은 놈 이거.
오, 아, 뭐야, 볼트. 야, 내가 볼트를 뽑아줬다. 와, 야, 중대한테 없었던 볼트 X. 와, 이거 내가 살렸다, 이거. 잠금. 바로 즐겨찾기. 와. 와, 야, 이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하게 살린 거야, 이거 계정을 내가. 자, 일단은 중대 계정. 제가 예전에 해킹했을 때와는 이제 사뭇 다른 좋은 카트바디들이 많이 이게 있는데, 요거 타고 이제 중대의, 중대의 인식이 조금 개선이 되었나, 중대의 이제 인지도가 좀 올라갔나, 그걸 판단하기 위해서 제가 멀티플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웬만하면 알아볼 거예요. 예, 미스틱 중대 계정이라서 웬만하면 알아봐요. 오케이, 여러분방 알아본다. 헐, 이중대다. 헐, 병마용 중다이다. 알아본다. 이제 채팅칩니다. 이제 보세요. 잘 보세요, 여러분들. 게임 시작하기 전에 분명히 나옵니다. 보세요. 금마 나왔지? 아, 벌써부터 알아보네. 야, 역시. 아, 인지도 좀, 이거 인지도가 좀 살짝 살아났네. 자, 제가 금방금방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에 체면이 있기 때문에 일 등을 해줘야 돼, 이런 방에서는. 오, 이거 참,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이분은? 하지만 나는 이중대다. 이중대는 지지 않는다. 디펜딩 챔피언 이중대. 이중대만 할 수 있는 원깔개. 이중대만 가능하다. 이중대라서 실패했습니다, 이거는. 아, 괜히 꺼냈네. 어, 잠깐만, 지면 안 돼, 지면 안 돼. 금카스. 자, 이게 꼬린하고 살짝 멋쩍은 웃음. 크크. 어, 뭐야, 왜 웃지 말라는 거지? 아, 예, 찐 맞습니다. <laughs> 어, 야, 요런 방도 이제 바로바로 알아본다. 아, 왜 못 알아보는 거지? 저, 저기요, 왜 못 알아보는 거지? 여러분들 이렇게 못 알아볼 때는 그냥 말없이 그냥 압도적으로 저 일 등을 하면 됩니다. 그럼 알아볼 수밖에 없어. 왜냐? 잘하니까. 야, 이 정도로 압도적으로 달려가지고 일 등으로 들어가면, 야, 이건 알아볼 수밖에 없다. 이 정도면 알아볼 수밖에 없다. 바로 이중대 다 튀어나온다. 중대님 안녕하세요 튀어나온다. 와, 역시. 자, 멋져 웃음 크크.
또 보여주시죠? 예, 찐이다 아니다. 이거 또 이걸로 또 싸워요. 예. 오케이. 어, 잠깐만요. 야, 지겜 저 사람 내 유튜브에 나왔던 그, 그분인데? <laughs> 뭐야, 이렇게 이렇게 만난다고? 뭐야? 어, 저 내 스승님인데. <laughs> 어, 스승님인데? 뭐지요? 야, 이거 이렇게 만나네. 역시 카트 바닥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게. 야, 여기서 한번 제가 말 한번 걸어볼까요? 지겜님한테. 어, 지겜님 안녕하세요. 저 중선이 유튜브에서, 예, 재밌게 잘 봤습니다. 이렇게 한마디 걸어볼까? 혹시 알아볼까? 오, 지겜님 중선이 유튜브에서 잘 봤어요. <laughs> 어, 뭐야, 아시나? 어, 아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이렇게 고수분들이 모여있는 방에서는 알아볼 수밖에 없어요. 아, 마침 트랙도 차이나 소환 병마용? 야, 이거 뭐 운명의 장난인가? 이게 분명히 랜덤인데 병마용이 나오네. 아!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누굽니까? 이중대입니다. 이거 금방 잡아요. 아, 일 등이 살짝 멀긴 한데? 중다이 한 번 하면 잡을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 이건 제 잘못이 아니에요. 와, 이거, 이건 진짜 제 잘못이 아닙니다. 놀이동산 워터슬라이드. 아, 안녕하세요. 우후! 오, 요즘 추워 죽겠는데 워터슬라이드를 타야 되네? 아, 요즘 날씨가 얼마나 추운데. 자, 잡을 수 있습니다. 잡을 수 있습니다. 나 이중대다. 야하우! 이게 이중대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미스틱 중대 계정, 어, 정말 오랜만에 다시 돌아와 봤는데 뭐 여러가지 카트바디들이 더 추가적으로 생겼고, 제가 오늘 볼트 X 뽑아줬습니다. 오늘은 진짜 오늘은 진짜 살려줬습니다. 예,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